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희 IC 과학고등학교의 신입생 여러분을 저희 학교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편물에는 학교에서 지켜야 하는 안전수칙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입학 전 반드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를 읽지 않아 발생하는 모든 사건, 사고의 책임은 학생 본인에게 있음을 알립니다. 저희 학교에서 자살한 학생이 많은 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저 자살한 학생들이 나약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학교 측에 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의견 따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선생님들, 부모님들이 시키는 대로 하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꼭두각시가 아닙니다. 때로 공부해야 할 내용이나 숙제가 비정상적이게 많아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모두가 지금까지 그래왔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한다면 여러분이 이상한 겁니다. 간혹 여러분의 선배들이 무리한 요구를 한다든지 군기를 잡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여태까지 그래왔습니다. 만약 너무 학교 생활이 힘드시면 언제든지 자퇴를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존경스러우신 여러분의 부모님의 등골이나 빨아먹으십시오. 아주 영양가가 있을 겁니다. 저희 학교에는 괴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간혹 다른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자신을 때리는 괴물이 보였다는 글을 학교 게시판에 올리는 일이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실에는 괴물이 없습니다. 만약 해당 글을 발견하셨다면 담임 선생님에게 말하십시오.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걸 하셔도 좋습니다. 나이값 못하는 선배들의 한심한 행동들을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굳이 학교를 나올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십시오. 너무할 정도로 많은 공부량과 숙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하셔도 좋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간혹 괴물이 나옵니다. 만약 괴물이 여러분에게 육체적, 정신적 폭력을 행사한다면 증거를 모아 신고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불이익은 절대로 가지 않을 겁니다.
8번 규칙은 잘못되었습니다. 8번 문항에 적혀있는 내용과 다르게 행동하십시오. 이상 IC과학고등학교의 안전수칙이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저희 학교의 얼굴입니다.
세모시 네모동에 위치한 IC과학고등학교에서 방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해당 방화 사건을 일으킨 학생들은 경찰 측에 학교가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인데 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그랬습니다 라고 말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의 조사에 따르면 IC고등학교는 방화 사건을 제외하고도 수많은 문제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